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어, 시청자 아이디 조구 제트지님께서 요청하신 테스트 영상입니다. 어, 현재 테스트할 사양은 아이 세븐 이 세대 이천육백에 메모리는 팔 기가고요. 네, 그래픽카드는 알엑스 오백팔십으로 네, 상옵으로 테스트, 어, 잘 돌아가는지 어, 테스트를 요청하셨습니다. 어, 바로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어, 매치가 진행 중인데 그냥 다시 시작하는 게 좋겠죠? 네, 원래 첫 번째 하다가 튕겨서 지금 두 번째 촬영을 하는 건데요. 네, 어, 사양이 문제인 것인지 아니면 배그의 문제인 것인지는 모르겠으나 네, 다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이 파이브 이 세대 모델로 테스트를 해본 적은 있으나 어, 이 세대 아이 세븐으로는 제가 테스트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번에 아, 좋은 기회가 생겼다고 생각을 하고 네, 테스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테스트할 사양은 어, 아이 세븐 이 세대예요. 이천육백에 메모리 팔 기가 알엑스 오백팔십으로 네, 상옵이 가능한지를 여쭤보셨습니다. 현재 환경 설정 옵션은 네, 울트라보다 제일 높은, 높은 게 울트라, 울트라 다음 단계인 높음, 네, 상옵으로 테스트를 요청하셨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튕기지 않고, 어, 제대로 된 테스트를 할 수 있을지 네, 어, 벌써 걱정이 앞서는데요. 이게 테스트 사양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어, 컴퓨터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부팅이 안 된다거나 게임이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래서 사실 저는 동영상을 하루에 세 개를 올리더라도 거의 기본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는 소모가 돼요. 세팅을 하고 동영상을 촬영하고. 네. 어, 이 세대 아이 파이브에서는 어, 프레임이 이십까지 떨어졌었는데요. 어, 과연 아이 세븐은 어디까지 버텨줄런지 네, 제가 한번 직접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부트캠프 근처에 내려서 네, 안정적으로 파밍을 하고 부트캠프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현재 프레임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요. 어, 민가와 가까울수록, 가까워질수록 프레임이 떨어질 텐데요. 어, 이 세대 이십 프레임, 네, 아이 세븐은 네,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사십 대 프레임까지 떨어졌고요. 아, 네, 삼십 대까지 보는군요. 네, 이 정도 테스트로 보아 네, 아이 파이브 사육구공보다는 어, 네, 어, 낮은 성능을 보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저 빨간산 낙하산으로 네, 맞은편에 적이 지금 내리셨군요. 아마 지금 제가 내린 걸 확인을 했을 거예요. 저도 빨리 들어가서 파밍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총기를 만약에 지금 총기가 파밍이 되었다면 지금 아마 뛰어오고 계실 수도 있어요. 아, 전 총기가 없군요. 지금 도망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무서워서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네, 테스트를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도망을 가는 것입니다. 저는 원래 일 대일이었으면 그냥 네, 주먹 싸움 했습니다. 총기를 들고 있든 말든. 네, 현재 프레임 네, 육십에서 칠십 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총기가 확보되는 대로, 어, 원래대로 내렸던 곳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렇다 할 만한 렉은 지금 현재 없는 상태예요. 아이 세븐 이 세대, 어, 괜찮은, 아, 네, 지금 현재 이쪽에 내렸는 것 같습니다. 문이 열려 있군요. 아, 오늘도, 네, 이, 네, 지금 오늘도 굉장히 <laughs> 위태로운 플레이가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어쩌다 또 인생이 또 이렇게 되었는지 안타깝습니다. 네, 지금 나왔군요. 네, 저 앞에 지금 있습니다. 총이 없으니 쏘지를 못하는군요. 하, 네. 저 빨간색 후드티. 네. 네, 안정되게 이곳을 벗어난 것을 확인을 하고, 네, 남아있는 총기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네, 총기가 있군요. 네, 저는 이걸로도 만족합니다. 근데 총알이 부족하군요. 아, 네, 이 배율이 안 되는군요. 네, 일단 이거라도 들고, 네, 달려가 보겠습니다. 열다섯 발이라 과연 킬을 할 수 있을지. 네, 아마 그분은 빨간 후드티, 그분은 이쪽으로 가셨을 겁니다. 네, 제 인생이 굉장히 네, 괴롭습니다. 지금 현재 배그 내에서. 현재 프레임은 칠십 대에서 팔십 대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아, 네, 아이 세븐 이 세대, 어, 굉장히 쓸만한데요. 지금까지 테스트 결과로는요. 네, 그 빨간 후드티가 보이지 않아? 좀 불안합니다.
네, 총기 에스케이에스, 네, 에스케이에스가 아니라 이, 네, 에스 십이 케이군요, 이거. 네, 전 제가 좋아하지 않는 총기라서 이름을 외우진 않습니다. 네, 그래도 나름 붕대도 있고, 네, 하프 그립도 있고, 네, 에이케이도 있군요. 네, 바로 부트캠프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빨간 후드티가 보이지 않습니다, 현재. 네, 현재 부트캠프에서 백 프레임까지 가까이 찍었는데요. 어, 굉장히 우수한 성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문이 열렸습니다. 아우, 네. 굉장히 흥분된 상태로 총을 쏘고 있군요. 아, 네. 아, 네. 곳곳에 적들이 도사리고 있군요. 네. 어, 아무튼 아이 파이브 이 세대, 아이 세븐, 아, 아이 세븐 이 세대, 어, 굉장히 성능이 잘 나오는데요. 네, 테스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